어, 예, 안녕하십니까. 자, 삼십일 년 노원구 마들역 추억열차입니다.
사장님, 사장님, 안녕하세요.
자, 오늘은 멀리서 지난 십일월 이십삼일 날 의정부에서 홍어 애탕을 잡수러 일부러 인터넷을 검색해서 랭킹 일 위인 홍어집을 찾아오셨네. 그런데 불구하고 오늘은 또 뭐죠? 탄핵 윤석열 정부 속에서 지금 난리가 난데도 불구하고 이거 뭐 먹으면 난리 난다고 지금 엄청나게 화소가 지금 떴어요. 바로 뭐겠습니까? 국내산 홍어 삼합 아니겠어요?
유튜브 하세요?
오늘 같은 날 어여쁜 백설공주 네 분이 의정부에서 이렇게 찾아오시지 않았어요? 자, 보세요. 요게 우리 대한민국의 최초, 최초 오마카세 특수 부위를 이렇게 나열해서 나오는 집은 저희 집뿐이 없습니다. 자, 보세요. 요게 바로 뭐겠어요? 이 본메인보다도 두 배에서 세 배 강도 강한 날개 끝살. 거기에다가 요게 뭔지 아세요? 꼬리살. 더 나가서 요거는 뭐겠죠? 생식기 보호하는 엉덩이살. 그리고 뭐겠어요? 이렇게 인명별 네 분을 위한 특수 부위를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수육은 뭐죠? 수육은 바로 뭐겠어요? 수육은 사십오 분에서 오십 분 가까이 이렇게 해서 수육을 한약재를 넣어서 이렇게 삶아가지고 거기에 칠 내지 열흘 정도 새우젓을 양념을 여러 가지로 넣어서 그래서 여기다 절대로 안 짭니다. 걱정 놓으시고 오늘 같은 날, 특별한 날, 불타는 금요일 한번 국내산 홍어 삼합에 풍덩 빠져보면 어떨까요? 여러분 감사합니다. 행복한 밤 이루십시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